만약 대한민국이 마음만 먹는다면, 전문가들에 따르면 개전 삼십 분 만에 동북아의 전략 판도가 완전히 뒤집힙니다. 전 세계가 경고한 한국의 화력, 그 진짜 실체를 지금 공개합니다. 도시 전체가 숨을 멈춘 어둠 속 모두가 잠든 시각 새벽 세 시, 서울의 어느 지하 벙커에 팽팽한 긴장감이 감도는 모니터 앞 붉은색 경고등이 미친 듯이 깜빡이기 시작합니다. 네, 우리가 그토록 피하고 싶었던 순간 주변국의 도발이 선을 넘어버린 겁니다. 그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에이, 설마 쟤들이 쏘겠어? 한국은 장사꾼이잖아. 잃을 게 많은 나라니까 적당히 겁만 주면 꼬리 내리겠지. 착각입니다. 아주 거대한, 그리고 되돌릴 수 없는 치명적인 착각이죠. 그들은 우리가 작정하고 미친 듯이 무기를 찍어내면 어떻게 되는지 잊어버린 겁니다. 기억나시나요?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던 창원과 거제의 공장들, 미친 속도로 찍어내던 그 수천, 수만 발의 미사일과 포탄들이 지금 어디에 가 있을까요? 수출? 네, 많이 팔았죠. 하지만 진짜 알짜배기, 진짜 무서운 놈들은 아직 팔지 않았습니다. 그것들은 지금 차가운 지하 사일로 안에서, 그리고 이동식 발사대 위에서 조용히 숨을 죽인 채 오직 단 하나의 신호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상대방 지휘관이 여유롭게 커피 한 잔을 마시며 레이더를 보고 있을 때 한국의 지휘관은 마침내 결단을 내립니다. 복잡한 절차, 정치적 고려, 이미 늦었습니다. 수화기를 내려놓은 그가 짧고 굵은 한마디를 내뱉습니다. 전탄, 발사. 자, 이제부터 벌어질 일은 전쟁이라기보다는 차라리 재난영화에 가깝습니다. 아니, 공포영화라고 해야겠네요. 버튼이 눌리는 그 순간 한반도 전역의 산속, 지하, 심지어 바닷속, 잠수함 해치까지 동시에 열립니다. 그리고 하늘이 찢어지는 소리와 함께 억눌려 있던 화염들이 일제히 솟구쳐 오릅니다. 한두 발이 아닙니다. 열 발? 스무 발? 아니요. 우리가 지난 수십 년간 강박증 환자처럼 모아왔던 창고가 터져나갈 정도로 쌓아뒀던 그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겁니다. 마치 벌떼처럼, 아니 메뚜기 떼처럼 하늘을 새카맣게 뒤덮은 미사일들이 북경을 넘어 날아갑니다. 상대방의 최첨단 방공망? 물론 훌륭하겠죠. 요격미사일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건 계산기 자체가 의미 없는 상황입니다. 요격미사일이 백 발 있으면 뭐합니까? 우리 쪽에서 천 발, 만 발이 날아가는데. 낙초를 뽑으려고 하는데 하늘에서 바위산이 무너져 내리는 격이죠. 상대방의 레이더 화면은 순식간에 붉은 점으로 뒤덮여서 아예 화면이 빨간색으로 칠해질 겁니다. 경보음은 비명처럼 울려대고 여유롭던 그 지휘관의 표정은 하얗게 질려버리겠죠. 그는 그제야 깨닫습니다. 자신들이 건드린 건 평범한 고슴도치가 아니라 가시 하나하나에 맹독을 바르고 웅크리고 있던 괴물이었다는 사실을요. 한국이 무서운 건 무기의 성능 때문만이 아닙니다. 바로 이 미친 듯한 양 때문입니다. 질이요? 물론 좋죠. 하지만 압도적인 양은 그 자체로 이미 질입니다. 피할 곳도 숨을 곳도 없습니다. 그저 머리 위로 강철의 비가 쏟아지는 걸 지켜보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 지도가 바뀝니다. 군사시설, 공업단지, 그저 좌표상의 숫자로만 존재했던 곳들이 물리적으로 삭제되는 시간, 불과 수십 분. 우리가 미친 듯이 무기를 찍어낼 때 세상은 우리를 보고 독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그 독기가 전 세계에서 가장 위협적인 생존 본능으로 바뀌어 적의 심장부에 꽂히는 겁니다. 자, 하늘을 뒤덮은 이 수천 발의 미사일들이 목적지에 도착하기 직전입니다. 과연 이 폭풍이 지나가고 나면 우리를 둘러싼 판도는 어떻게 변해 있을까요? 단순히 적을 부수고 끝나는 이야기일까요? 아니요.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잿더미 속에서 피어오르는 건 연기뿐만이 아니거든요. 바로 돈 냄새, 그리고 권력의 냄새입니다. 에이, 그래도 한국이 그 정도는 아니지 않아? 방금 이렇게 생각한 분들 계시죠? 네, 맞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좀 줄여서 이야기했습니다. 현실은 더 끔찍하거든요. 우리가 찍어낸 그 수많은 무기들, 그 중에는 단순히 폭탄이라고 부르기 미안한 괴물들이 섞여 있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이름만 들어도 주변국 장군들이 경기 일으킨다는 현무 파이브입니다. 여러분, 이게 그냥 미사일 같나요? 아닙니다. 이건 미사일의 탈에 쓴 인공운석입니다. 탄두 중량만 팔 톤. 전 세계 어디를 뒤져봐도 재래식 미사일에 팔 톤을 우겨넣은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늘에서 팔 톤짜리 덤프트럭이 마하 십의 속도로 여러분 머리 위로 떨어진다고 상상해보세요. 화약이 터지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그냥 그 운동 에너지 자체가 지진입니다. 적국의 지도자들이 전쟁 나면 어디로 도망갈까요? 지하 깊숙한 벙커겠죠? 여긴 절대 못 들어 하면서 안심하고 있을 때 현무 파이브는 그 벙커의 천장을 뚫고 바닥을 뚫고 지하 백 미터까지 파고 들어가서 그 안을 믹서기처럼 갈아버립니다. 핵무기를 안 썼는데 핵무기 맞은 효과가 나는, 말 그대로 물리적 사기템인 거죠. 근데 진짜 공포가 뭔지 아세요? 한국은 이 괴물을 특별한 필살기로 모셔두는 게 아니라 공장에서 붕어빵 찍듯이 양산해버렸다는 겁니다. 한 발이 아니라 수백 발이 동시에 꽂히면 그건 전쟁이 아니라 그냥 지각 변동입니다. 좋아, 한국 공격력이 센 건 알겠어. 근데 반격당하면 우리도 아픈 거 아니야? 천만에요. 창이 날카로운데 방패가 종이 쪼가리일 리가 있나요? 한국은 전 세계에서 단위 면적당 방공망 밀도가 가장 높은, 말 그대로 고슴도치 요새입니다. 적군이 죽기 전에 한 대라도 때리자며 미사일을 쏘아 올립니다. 그런데 어라? 한국 영공에 닿기도 전에 뭔가 날아와서 다 터트려버립니다. 높은 고도에서는 LSAM이, 중간에서는 MSAM과 패트리어트가, 그리고 마지막 아주 낮은 저고도에서는 비오복합 같은 대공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건 마치 파리가 방충망 삼겹을 뚫고 들어와야 하는 미션 임파서블입니다. 심지어 우리가 최근 개발한 레이저 무기 기억하시죠? 전력만 공급되면 발사 비용 이천억. 적들은 수억 원짜리 드론과 미사일을 쏘는데 우리는 커피 한 잔 값으로 그걸 지져서 떨어뜨립니다. 가성비 싸움에서 적은 파산하고 우리는 웃으면서 막는 그림. 이게 바로 K방패의 위엄입니다. 결국 시뮬레이션을 돌려본 주변국 슈퍼컴퓨터는 단 하나의 결론을 내립니다. 한국을 선제 공격할 시 승리 확률 영 퍼센트.
국가 존속 불가능. 때릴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는 상대. 군사적으로 완벽한 외통수에 걸려버린 겁니다. 자, 이렇게 되니 상황이 재밌게 돌아갑니다. 무서워서 벌벌 떨던 주변국들이 조용해지자 이 압도적인 힘을 보고 군침을 흘리는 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비즈니스의 영역이 열리는 순간이죠. 세계는 지금 한국의 이 미친 능력을 돈을 싸들고 와서 사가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들이 왜 한국 무기에 목숨을 거는지 이것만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상황이 이렇게 되자 세계 각국의 눈치 빠른 지도자들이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야, 봤냐? 한국 미사일이랑 자주포 봤어? 저거 우리한테 있으면 옆 나라가 꼼짝도 못하겠는데? 그동안 세계 무기 시장의 터줏대감은 미국, 독일, 러시아 같은 나라들이었습니다. 명품이죠. 성능 좋습니다. 그런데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주문하면 오 년 뒤에 옵니다. 전쟁은 내일 날 것 같은데 무기가 오 년 뒤에 오면 그게 무슨 소용입니까? 독일 전차 한 대 주문하면 서류 심사만 일 년 걸리고 공장 돌리는데 이 년 걸립니다. 톡 터져서 죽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다릅니다. 사장님, 전차 백 대 필요하세요? 네, 삼 개월 뒤에 배 띄웁니다. 아, 급하세요? 그럼 우리 군대가 쓰던 거 먼저 페인트 칠해서 보내드릴게요. 이게 말이 됩니까? 전 세계 국방장관들이 기절 초풍할 노릇입니다. 이건 무기계약이 아니라 거의 쿠팡 로켓 배송 수준이거든요. 한국의 그 미친 빨리빨리 문화가 방산이랑 만나니까 전 세계 유일의 즉시 전력 공급 국가가 탄생한 겁니다. 폴란드, 사우디, 루마니아. 이름만 대면 알만한 나라들이 한국으로 전용기를 띄웁니다. 마치 명품 매장 문 열리자마자 뛰어가는 오픈런처럼요. 과거에는 우리가 미국한테 제발 미사일 좀 팔아주세요, 기술 좀 알려주세요 하면서 사정사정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역전됐습니다. 한국 탱크 사고 싶어요? 줄 서세요. 번호표 뽑으셨나요? 현금 박치기 되시죠? 우리가 갑입니다. 단순히 물건만 파는 게 아닙니다. 무기를 팔면서 정비 공장도 지어주고 기술자도 보내주고 심지어 그 나라 군인들 교육까지 시켜줍니다. 무기 하나 팔았는데 건설, 전자, 교육산업까지 줄줄이 사탕으로 딸려나갑니다. 이걸 패키지 딜이라고 하죠. 한국 무기가 깔리는 순간 그 나라는 한국의 경제 영토가 되는 겁니다. 논쟁국들은 배가 아파 죽으려고 합니다. 일본, 독일, 명함도 못 내밉니다. 가성비, 성능, 납기 이 삼박자를 다 갖춘 나라는 지구상에 대한민국 하나뿐이거든요. 심지어 미국조차도 인정했습니다. 야, 우리 공장 돌리려면 십 년 걸리는데 한국 애들은 벌써 찍어내고 있더라. 그냥 한국 거 사서 쓰자. 세계 최강 미국이 자기들 탄약고 채우려고 한국에 손을 벌리는 세상이 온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단순히 돈을 많이 번다? 아닙니다. 이제 전 세계의 안보가 한국의 생산 라인에 달려있다는 뜻입니다. 한국 공장이 멈추면 유럽의 방어선이 뚫리고 중동의 균형이 무너집니다. 즉, 한국이 재채기를 하면 전 세계가 감기에 걸리는 슈퍼갑의 위치에 올라선 겁니다. 주변국들이 함부로 도발을 못하는 진짜 이유가 여기 또 하나 추가됩니다. 한국을 공격한다?
그건 한국 무기를 기다리고 있는 전 세계 삼십 개국을 동시에 적으로 돌리는 행위입니다. 한국 공장에 미사일 한 발이라도 떨어지면 자기들 무기 못 받게 된 폴란드랑 사우디가 가만히 있을까요? 한국은 이제 혼자가 아닙니다. 전 세계가 지켜주는 글로벌 무기고가 된 것이죠. 돈도 벌고 안보도 지키고 꿩 먹고 알 먹고, 이게 바로 우리가 꿈꾸던 자주국방의 완성형 아닙니까? 하지만 이 모든 이야기의 끝에는 더 소름 돋는 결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부자 나라, 센 나라가 된 것을 넘어 한국이 도달하게 될 마지막 지점입니다. 이제 그림이 명확해졌습니다. 우리가 미친 듯이 공장을 돌려 무기를 찍어내고 미사일을 개발하고 전 세계의 방산 루트를 뚫어놓은 결과가 무엇인지 말이죠. 과거에 우리는 늘 지정학적 호구였습니다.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 사이에 끼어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는 고래 싸움에 등 터지는 새우 신세였죠. 주변 강대국들이 기침만 해도 우리는 독감에 걸려 앓아누워야 했습니다. 제발 우리 좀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라고 외교적으로 호소하는 게 유일한 생존 전략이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천이십오 년의 대한민국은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되었습니다. 새우요? 아닙니다. 지금의 한국은 온몸에 맹독가시를 두르고 있는 거대한 고슴도치입니다. 덩치는 주변 고래들보다 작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어떤 고래도 상어도 이 고슴도치를 함부로 삼킬 수 없습니다. 삼키는 순간 입안이 찢어지고 내장이 파열되어 같이 죽게 될 테니까요. 우리가 보여준 압도적 생산 능력과 살인적인 화력, 그리고 글로벌 경제, 동맹은 단순한 군사력을 넘어섰습니다. 이것은 건드릴 수 없는 평화를 의미합니다. 비굴하게 구걸해서 얻는 가짜 평화가 아니라 상대방이 공포에 질려 감히 쳐다보지도 못하게 만드는 진짜 평화, 힘에 의한 평화가 완성된 것입니다. 이제 주변국들은 한국을 패싱하고 자기들끼리 판을 짤 수 없습니다. 동북아의 질서를 논하려면 가장 먼저 한국의 의중을 물어야 합니다. 한국이 어떻게 나올까? 이 질문이 그들의 회의 테이블 가장 위에 올라가게 된 겁니다. 우리가 결정하면 판이 바뀌고 우리가 멈추면 세계가 멈추니까요. 누군가는 묻습니다. 그렇게 무기를 많이 만들어서 전쟁이라도 하자는 거냐? 아니요, 정반대입니다. 우리는 전쟁을 하지 않기 위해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가장 많이 가진 겁니다. 적이 방아쇠에 손가락을 걸 엄두조차 내지 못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완벽한 승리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변방의 작은 나라가 아닙니다. 세계 민주주의의 무기고이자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강철의 요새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의 한국은 더 이상 강대국의 눈치를 보며 숨죽이는 나라가 아닐 것입니다. 당당하게 목소리를 내고 세계의 중심에서 판을 주도하는 나라. 작정하고 무기를 찍어내던 우리의 광기 어린 노력은 결국 우리 자신을 지키는 가장 튼튼한 방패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불 꺼지지 않는 대한민국의 공장대, 그리고 밤낮으로 나라를 지키는 국군장병 여러분, 여러분이 바로 이 위대한 역사의 주인공입니다. 가슴이 뜨거워지셨다면, 그리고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계속 지켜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힘차게 눌러주세요. 대한민국 X파일은 더 강력하고 통쾌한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